네, 영일식당. 우리 세종대평시장에서 맛이 좋기로 정말 소문이 자자한 그 영일식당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세종대평시장의 자랑, 영일식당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영일식당, 따뜻함이 느껴지는 내부 인테리어 한번 보시죠. 자, 깔끔합니다. 자, 오늘 이 영일식당, 어떤 것들이 정말 소문이 자자한지 우리 사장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영일식당에서 가장 잘 나가는 메뉴가 있다.
저희 이제 제 대표적인 게요. 순두부 열무 비빔밥인데 저거 이제 제가 직접 콩을 농사를 져서 국내산 콩을 해갖고 요 기계로 직접 만들어요.
아, 맛있겠다. 콩을. 네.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여기 요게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려 볼게요. 직접 만드셨대요.
직접 지금 해놓은 거예요.
아, 놀랍습니다. 직접 만드시고, 직접 재배하고, 직접 만들어주시는 우리 영일식당 여러분들 한번 찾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맛보시기 위해서 영일식당 찾아주시기 바랍니다.